사바이디 마라 초왕 사랑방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. 인디토 합수 마라 소왕 사랑방. 솜 씨가 라오스에 처음 여행 온준 씨가 걱정되는지 몇 가지 주의할 점을 얘기해주네요. 잘 들어보세요. 왕비디 이름. 여행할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첫째. 가능하면 혼자 다니면 안 돼요. 두째, 길을 걸때 전화를 하면 안 돼요. 오토바이 사고가 많이 나요. 셋째, 나천 사람은 조심하세요. 넷째, 가방은 앞으로 메세요. 문장 쪼개기 마흔 후 광말 남겠 네. 자, 심각하게 얘기해주네요. 자. 여행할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เมื่อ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뭐뭐할 음, 때니까 뭐그 그다음에 여행할 때니까 자, 조심하다. 어, 항상 어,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되데 라오스 말은 조심해야 돼요. 항상 이랬네요. 네, 맞습니다. 좀 거꾸로 하면 안 돼요? 안 돼요. 올 그럼 하, 항상 자주 이런 빈도 부사 같은 거는 그러면 항상 뒤로 놓나요? 네, 네. 앞으로 넣으면 안 돼요. 좀 이상한 것 음, 같아요. 음. 이거는 꼭 지키세요. 어, 말의 습관이니까 항상 이런 말 항상 뒤에 항상은 항상 뒤에 빈도 부사는 자, 여행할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เมื่อมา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ให้ระวังตลอดเมื่อมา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ให้ระวังตลอดชัดเจอันที่หนึง่งถ้าเป็นไปได้อย่าไปคนเดียวถ้าเป็นไปได้อย่าไปคนเดียวชัดเจนอันที่หนึ่งจะชิบชิอ่ะจถ้าเป็นไปได้ถ้าเป็นไปได้ 야, 이것도한 당으로 착 입에 붙여야겠다, 그렇지요? 아, 어, 혼자 다니면 안 돼요. 야, b 이 혼디아오, 야, b 이 혼디아오. 어, 야는 금지하는 거죠, 그렇지요? 네, 네. 어, 뭐뭐 하면 안 돼요, 그렇지요? 야, 그다음 by 다니다 콘디아오 혼자 다니면 안 돼요, 했어요. 자, 둘째. 안티송. 길을 걸을 때 전화를 하면 안 돼요. 단티양 담탕. 야놈 토라 쌉. 던티 양 담탕. 야놈 토라 쌉. 음 안티성 둘째 길을 걸을 때떤티양 담탕 양 발음 맞아요. 좀 비슷하지만 안 맞아요. <laughs> 완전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끝까지 지금까지 불만 얘기하는 거. 그래도 저는 어떻게요? 완벽해요. <laughs> 저 나름대로 자떤티양 담탕 야 롬 토라삽. 아 이때는 롬은 전화하 면서 얘기하는 거니까 롬이죠. 아 대화 뭐 전화하면 안돼요. 야롬 토라삽. 자 왜냐하면 자 오토바이 사고가 많이 나요. 포พ바าอุบัติเหตุจากรถจ아포와 왜냐하면 포와 들어갔어요. 어. 오토바이 사고 그러니까 사고에 해당하는 말이 뭐라고요? 우바티헤드 <목소리> 우바티드아이좀 어렵지만 몇번 하면 될 거예요. 우바티헤드 <목소리> 그다음에 어, 오토바이는 롯작 오토바이 사고가 많이 나요. 우바티헤드 작ากร 우바티헤드 작ากร 셋째 안티 삼 낯선 사람을 조심하세요. 라왕 콘 배나 라왕 콘 배나. 응. 라왕은 조심하다고 콘 빽나. 아빽이렉 전에 같이 공부할 때 어색하다 할때 빽이었잖아요. 네. 아 그래서 낯선이구나. 그러면 내어 낯선 사람은 콘 빽나면. 그럼 아는 사람은 콘후짝콘후짝아콘 후작. 님디후짝 만나서 반가워할 때그 후작이에요. 네 맞습니다. 음, 자한번 더요. 그러면 낯선 사람은, คนแปลก 아는 사람은, ค 후작, ค 후작. 아 그러면 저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이에요. 이렇게 얘기하면, คนนั้ 후작, คนนั้ 후작. 음, 자 넷째, 안티시 가방을 앞으로 메세요. 가방 맨파이 마나 가방 파이 마탕나 어 가방 파빼 파이 마나 파이 그 가방을 셋처럼 이렇게 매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어깨에 걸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셋처럼 매는 거는 어빼음아 그러면 셋처럼 이렇게 매는 거는 빼고 그다음에 이렇게 아가씨들이 이렇게 길게 이 옆으로 매는 거는 파이 아 우리 매다 매다 똑같이 하는데 자한번더 여그까 셀처럼 매는 거는 매. 예쁜 아가씨들이 이렇게 이 걸치는 거는 파이. 음 그러면은 항상 가방을 잘 매라고 얘기할 때 어떻게 가방을 조심해서 잘 매세요 이렇게 할 때는 파이 가우리리더 파이 가우리더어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전체 문장을 잘 듣고. 어, 소리 내어서 함께 해봅시다. 빵디디, 라고 시영 놈 여행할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. เมื่อมาท่องเที่ยวให้ระวังตลอดเ 첫째 안티 <목소리> 넌 가능하면 혼자 다니면 안돼요. ถ้าเป็นไปได้, 야, ไปคนเดียว.ถ 야, ไปคน 둘째 을을อันที่สองคีร์เล์ก็ร์ลเตโทรศัพท์อ่น้อที่ยงตามทางยาล้มโทรศับตอนที่ยางตามทางยาล้มโทรศัพท์อุบัต가많이나요กมานพออุบัติเหตุจากรถจากมีหลายพออุบัติเหตุจากรถจากมีหลายเสร็จเจอันที่สาม낯선사람을조심하세요 ระวังค้นแปลกหนะ้าระวังคนแปลกหนะ้าเดเจ๊อันที่สี่กระเป๋าเมนพายมาทางหน้ากระเป๋าเมนพายมาทางหน้ากระเป๋าเมพายกระเป๋าดีดีเด้อพายกระเป๋าดีดีเด้อ오늘은여기까지ป็น,นี่อวนี้เ่ก่อน오늘처럼행복한다음에또만나요 ขอให้มีความสุขคือกันกันกบมือนี้ชนะพบกันใหม่เดอ้อ